Sacrifice, it's earned at every turn.
A lot can happen in a day. Man on the moon.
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제 인트로 영상에 호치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두 분의 예술적인 영상을 몰래 훔쳐와서 인트로를 만들었는데요. 가볍게 용서해주리라 믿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베트남에서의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상미를 뽐내시는 이 두 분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면 와, 정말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걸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일에서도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고, 취미생활로 하는 바이크 타는 데에서도 정말 멋스럽고, 그 취미생활을 또 아내분과 이렇게 충분히 즐기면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요즘 시대의 베트남의 한베 가정의 워너비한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디스트릭님 결혼식을 통해서 이 두 분을 좀 만나봤는데요. 정말 사랑스러워하는 서로의 모습을 보고 정말 저도 많이 반성했습니다. 이분들에 비해선 보잘것없지만 저도 베트남에서 사랑을 하고 있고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애니와 저는 약 5년간의 긴 연애 기간을 통해서 지금까지 쭉 함께 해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짜빈에 가서 저희가 결혼 서류를 사인을 했고, 제 이름이 짜빈 임명부에 올라갔고, 저도 이제 반 짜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희 직원 명의로 저희 회사를 좀 운영하다가 직원이 나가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애니의 이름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도 코로나나 엄청 큰 위기들이 많이 왔었지만 애니와 저희 회계를 맡고 있는 쭝이 함께 힘을 합쳐서 회사를 위해서 진정성 있게 보살피면서 케어해줬기 때문에 회사가 지금까지 안정되게, 그리고 코로나 시기를 이겨냈는데요. 이제부터는 정말 좀 편안하게 회사가 큰 문제 없이 흘러갈 수 있게 다들 자리에서 잘 지켜주고 있고, 제가 이렇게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시점에서도 큰 문제 없이 회사를 이끌어 가지고 있습니다. 일쟁이인 제가 가정보다는 일을 더 챙기는데 애니가 일을 또 같이 해주고 있으니까, 게다가 또 일을 잘해주고 있으니까 제가 더 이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좀 더 행복감을 느끼면서 안정감을 느끼고 편안한 상태로 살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전에도 저는 애니와 애니의 가족을 만나면 조금 예전에 말로만 듣거나 아니면 저희 어머님이 아버님을 대하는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저랑 겸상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억지로 같이 먹을 때까지 제가 막 빨리 오라고 해서 같이 먹는데, 예전에는 저한테 밥을 주시고 혼자 다 먹고 이제 남기면 그거를 이제 애니랑 어머님이 와서 드시고 했는데요. 엄청 불편하고 제가 정말 원하진 않았지만 또 반면에 와, 정말 이분들은 나를 대접해주고 약간의 높은 위치에서 날 대우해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같이 밥은 먹지만 꼭 저를 먼저 챙겨주고 그런 모습을 충분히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 또한 제가 한국에선 전혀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대우였고, 많은 한베 가정의 이 신랑분들이 이런 대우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기분으로 살고 있다라는 건 보드카에 레드불을 섞어 마시는 것 같은 boosting, 행복감을 더 느끼게 하는 그런 boosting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도 항상 귀한 손님을 대접하고 대우해주면서 그런 배려심 같은 걸 저는 충분히 느끼면서 살고 있는데요. 다른 한베 가정의 한국 아버지들도 그럴 거라 믿고 있습니다. 단 바람을 피거나 술을 많이 마시고 나가서 사고를 치거나 여자분들과 문제가 있는 그런 분들은 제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쉽게 행복지수를 팍 올릴 수 있는 이 베트남이라는 나라에서 생활하는 건 행운이겠죠. 게다가 저는 저 나름대로의 행복을 찾는 방법을 좀 만들었는데요. 그건 바로 로컬로 사는 겁니다. 베트남에 와서 한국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라는 건 첫 번째로 유지하는 그 비용 자체가 좀 많이 나갈 겁니다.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 사람들을 만나고 한국의 외식 문화를 즐기면 한국과 동일한 수준의 돈을 쓰게 될 건데요. 여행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 또 어떤 분들은 아, 베트남 뭐 그렇게 싸지도 않고 뭐 그냥 그런 나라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 그런 분들은 저 푸미흥에 한국인들 많은 곳에서 한국 음식 드시면서 골프 치시고 팁도 팍팍 내고 마사지 같은 데 가서 약간은 호구당해서 팁도 막 큰 돈을 막 투척하고 이러실 텐데, 그러면 베트남이 정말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으로 교민으로 오셔서 사는 것 자체가 어쩌면 한 번 더 행복의 boosting을 올릴 수 있는 기회인데, 거기에서 또 로컬의 삶을 산다라는 건 또 한 번의 높은 boosting을 한번 올릴 수 있거든요. 제 경험으로는 코로나 때문에 좀 더 그래질 수도 있는데 집에서 밥을 해먹는 횟수가 좀 더 많아졌고, 외식을 하는 것보다는 퇴근하면서 로컬 음식을 사와서 껌슨 같은 거 사와서 밥을 해서 반찬으로 그런 걸 먹으면서 또 살고 이러더라고요. 가끔씩 대형마트 가서 한 번씩 장을 봐와서 음식도 해먹고 이러는데 한 달 카드값을 한 20만 원대 정도를 쓰고, 제가 로컬 음식을 많이 사 먹으면서 쓰는 돈이 15만 원, 20만 원? 잘 먹고 잘 살면서 큰 부담 없게 사는데도 정말 적은 돈으로 한 50만 원 미만으로 충분히 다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로컬 사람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쓰는 편이기도 하지만 한국에 제가 생활할 때나 한국 친구들 아니면 가족들의 생활비를 비교해보면 말도 안 되게 좀 적게 쓰고 있더라고요. 이런 적은 생활비의 사용은 비용의 절감, 그리고 좀 급한 마음을 좀 자제시킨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런 마음을 저를 좀 억누를 수 있는 것 같고, 최근에 한국 회사를 와서 자동차도 매각했고 회사 오피스도 빼고 아주 간결하고 비용을 적게 나가는 심플한 회사를 만들면서 느끼는 점이 예전에 비해서 마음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그래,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굳이 막 돈을 벌려고 애쓰지 않아도 적당히 쓰고 어느 정도의 편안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으면 그렇게 돈의 노예가 되지 말자, 잔악계가 되지 말자. 예전에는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었죠.
일을 고3처럼 밤 새벽까지 일을 하고 동대문 야간시장에 가서 어깨빵에 그냥 대봉을 메고 다니면서 툭툭 치고 다니며 끙끙거리면서 다녔던, 그렇게 돈을 벌었는 그 시절이 지금은 좀 한심해 보입니다. 돈도 못 모았고 몸은 몸대로 상했고 왜 그렇게 밤새 잠도 안 자면서 그렇게 일만 했을까? 이렇게 로컬의 삶을 살면은 좀 더 행복지수를 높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와, 또 이렇게 시골에 와서 시골 생활을 하니까 저 음식들을 사는데 정말 2만 원밖에 안 들었는데도 이 풍이랑 풍 어머님은 저렇게 새우를 바베큐로 저렇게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저렇게 삼겹살로 바베큐로 해먹는 저 맛있는 부위도 거의 잘 먹기 힘든 부위라고 하고요. 정말 놀랍죠? 2만 원 가지고 제가 먹으면서도 맛있게 먹는 행복과 이 친구와 이 어머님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주는 기쁨까지 받을 수 있는데 정말 적은 돈이었다라는 거죠. 이 딩이 꼬마 녀석은 또 얼마나 맛있게 잘 오물오물 먹는지, 아, 정말 적은 돈으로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이런 데에서 또 행복을 느끼고, 이렇게 풍이와 풍이 어머님이 이 딩이까지 참 잘 먹으면서 또 되게 표정이 보면은 정말 행복감에 맛있는 그 표정과 너무 좋아하는 그 표정들을 볼 수 있는데, 애니가 계속 얘기해 주더라고요. 와, 와 하면서 막 감탄하면서 먹고, 이런 거 처음 먹어본다, 이거 정말 맛있다, 이 머리 큰 새우 같은 거는 정말 인생에서 처음 먹어본다, 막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뭉클하고 좀 감동 반 안타까운 반을 느끼게 되는데요. 예전에 제가 한국에서 많은 직원들을 데리고 일을 하면서 그 직원들을 다 끌고 가느라 죽어라 일을 하고 없는 돈 끌어모아서 회식을 시켜줬더니 직원들이 이렇게 회식해서 할 바에는 차라리 돈으로 좀 나눠주라, 이런 얘기 들었을 때 되게 많이 상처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 상처와 지금의 이 느끼는 행복감이 상당히 큰 차이를 보여주면서 저는 이쪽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더라고요. 저도 어머님을 많이 닮아서 사람들을 돕고 서포트하고 내가 약간 희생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좀 행복하게 해주는 데에서 기쁨을 좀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지원 영웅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진정성 있는 뭔가를 나눠주고 그때 느끼는 그 감정 때문에 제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노하우들을 유튜브에서 많이 풀었는데요. 계속 또 공짜로 알려드리면서 그런 지식과 정보를 나누기도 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동감하지 못할 이야기이고 혹은 악플이 달리면서 바보 같다, 호구 같다는 얘기를 들을 수도 있을지언정 저는 이게 팩트고 이렇게 살아가는 삶. 솔직히 지금도 이 영상을 보면서 편집을 하는데 저 때가 정말 그립고 빨리 또 다시 짜빈 가서 이 친구들도 다시 만나고 싶고, 앞집에 슈퍼의 어린아이, 저도 사연을 몰랐을 때는 그냥 당연히 그 슈퍼집 아들이고 먹고 싶으면 자기 맘대로 꺼내 먹는 그런 아이인 줄 알았는데 정말 삐숑 말라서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엄마가 버린 아이더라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베트남에서 좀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고 있다라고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고 있고, 그 중에서 단연 1등은 로컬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런 자신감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 제 중고차를 팔아주신 6월이라는 구독자분께서 저를 만나러 왔을 때도 저는 계속 반복적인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을 가능하면 만나지 말고 한국 사람의 삶을 살지 말고 로컬 사람의 삶을 살면 우리는 약간 중상층의 위치에 있을 거고, 그러면서도 삶은 상당히 편안하고 만족스러울 수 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삶을 잘 세팅을 하고 큰 돈을 벌지 않아도 운영이 된다는 걸 깨달으면 그 노력을 가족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고 빈도가 높게 소확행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들어가세요, 이사님들.